혹시 그 뭐 한국의 제작자나 작가, 감독 뭐, 뭐 이런 분들한테 그 내 작품은 혹은 뭐 이게 뭐 이쪽 방면을 염두에 두고 계시다면은 뭐 소재나 뭐 성향, 장르 뭐 이런 것에 대한 뭐 조언을 해주신다면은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음. 음. 네, 네, 네. 네. 어, 소재나 장르를 지금 뭐 국한해서, 왜냐면 말씀드렸지만 공중파가 가지고 있는 거, 케이블, 각 방송 케이블에서 찾고 있는 거, 그리고 스트리머가 찾고 있는 거, 매, 매일 또는 매주
음, 음, 음.
계속 지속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한마디로는 뭐든지 있으면 가능할 수도 있는 거고, 말을 바꿔서 말하면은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어디도 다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음흠. 그렇죠. 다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두 가지 요소를 가지고 있는데, 먼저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이야기가 과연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인가를 먼저 인지하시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음, 음,
정말 한국적인 이야기여서 한국 사람만 이해, 이해할 수 있는, 도저히 외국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를 가지고 이거를 내가 스트리머에 팔아보겠다라고 하시는 게 아닌지 인지를 먼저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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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최우선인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장르물이 좀 더 기회가 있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호러 하면 그냥 호러, 그냥 장르잖아요.
음,
그 말대로.
음, 음,
그래서 호러는 어디든지 공포스러운 거는 다 공포를 느낄 수 있는 거니까 공포, 액션 장르, 뭐 액션이야 독특한 액션들이 나오고 막 하면은 좀 더 독특하게 보여줄 수 있는 거니까 액션 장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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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뭐 좀비가 나오는 좀비, 아니면 sci-fi, 이렇게 장르로 구분되어 있는 것들이 정확하게 구분이 되는지를 먼저 한번 판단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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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그 어, 장르가 정확하게 구분이 된다 라고 하면 그 장르가 정확하게 구분이 되는데 뭐가 특별한 건가, 지금 이 드라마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 그냥 한국말만 나온다라는 거, 한국에서 찍는다는 거 빼고 어떤 특별함을 줄 수 있는지를 고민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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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게 어 그래 나는 어, sci-fi인데 이런 특별한 이야기가 이 안에 들어있어 라고 얘기하.
음,
근데 그 특별한 이야기는 사실은 캐릭터에서 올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그 스토리 자체에서 올 수도 있으니까 그 두, 두 가지가 접목될 수도 있고 그게 개별적으로도 올 수가 있으니까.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그게 제일 중요한 요소 같네요.
네.
그쵸. 그 뭐, 뭐, 그 그거에 의해서 사실 사람 그 판단을, 예, 혹하는 요소가 되는 거니까.
장르는 뭐 똑같으니까 혹하죠. 네. 네. 그래서 하이 컨셉이라고 흔히 말하잖아요. 하이 컨셉이라고 하면은 컨셉이 굉장히 우와, 컨셉만 들으면은 하이 컨셉들은 우와 괜찮은데?
음, 음,
라고 하는 게 하이 컨셉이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지금, 어, 미국 방송국에서 하고 있는, 어, 드라마 중에 그 예를 그 이게 일본에 일본에서 일본 만화에서도 있었던 것 같은데, 비행기가 이제 원래 도착했는데 어느 날 사라진 거죠.
음, 음.
사라지고 나서 정확하게 오 년 후인지 칠 년 후에 그 비행기가 도착을 한 거예요.
어, 어, 어.
근데 육 년이고 칠 년이고 이게 지나버린 거죠.
네.
이 사람들은 그냥 비행기 타고 그냥 도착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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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배, 비행기가 흔들렸네? 그리고 도착했더니 육 년인가 오 년인가 칠 년인가가 어쨌든 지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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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여기 있는 사람, 이 지금 현재 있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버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어, 그 안에 또 어쨌든 백혈병을 앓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그걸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가 생기고, 뭐 또 자기가 이미 결혼하기로 했던 사람은 사실은 딴 사람이랑 결혼하고, 뭐 그리고 나이가 이제 더 많아지고 자기 딸 아이들은 크고 막 이런데 이미 딱 컨셉만 들어, 오, 재밌겠는데?
음, 그렇죠. 음, 음, 딴 사람하고 결혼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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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하이 컨셉이 약점이 있는 것이, 그럼 이야기를 어떻게 끌고 갈 건데?
음,
그걸 알면은 이렇게가 되는 거예요.
음, 음. 거기서 그게 다잖아. 할 수도 있, 음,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하이 컨셉인 경우에 이제 영화 쪽으로 많이 가기도 하는데, 또 하이 컨셉의 장점은 이제 혹하게 만들 수가 있으니까 듣는 사람을 아, 이런데 이런 이야기가 있어라고 딱 하면은 이미 혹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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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이제 그 책이 이제 궁극의 아이 같은 경우도 그런 거잖아요.
예, 음,
어, 어느 날 사람이 이제 뭐 십 년 전에 죽은 사람이 편지가 와서 이거 보니까 이제 이 십 년 전에 이미 죽은 사람이 십 년 후에 자기 가족을 사랑하는 이들을 지키기 위해서 오 일 동안 전 세계에서 가장 힘 있는 사람들을 죽이는 이야기.
음, 음,
딱 하면 하이 컨셉이에요.
그쵸.
이야기도 재밌고 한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이 컨셉인 경우에 이제 좀 뭐라 바닥 여기, 그리고 grounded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예, 음,
미국은 스토리가 grounded 하냐라고, 리얼하냐.
음, 음, 음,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이 시청자들이 현실적이다라고 느낄 수 있느냐를 굉장히 중요시하거든요. Grounded.
음, 음, 음,
그러니까 하이 컨셉일 경우에 grounded하게 만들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 두 개가 맞아지면은 굉장히 좀 판매를 하기가 유, 굉장히 예, 유리해지는 거죠.
음, 음, 음.
네.
혹시 뭐 잠깐 잠깐만 딴 데로 샌다면은 제가 저도 그 궁극의 아이 그 작가님하고 좀 잘 알아가지고 그 그 책을 읽었어요.
네.
근데 그게 그때 그 작가님이자 대표님이셨죠.
네.
음. 대표님이 중국에다가도 뭐 무슨 영화 계약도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 이후로 그 제작이 들어갔다라는 얘기는 제가 또 소식을 못 들어가지고
네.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 제가 알기로는 그때 한학령이 되면서 그 사실 불로의 인형도 사실은 만들기로 됐었다가 불로의 인형, 궁극의 아이 이런 소설들이 어, 판매는 된 걸로 알거든요.
아 그래서 그랬나? 아, 예, 예, 예.
영상화가. 근데 이제 그 한한령 터지면서 들어가기로 했다가 이게 다 지금 다 멈춰졌었던 걸로 예, 얘기를 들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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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또 잘 진행이 되다가도 어떤 이제 경제적인 아니면 사회적인 아니면 국가 간의 그런 일 때문에 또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항상 시간적으로 빨리 해야 되는 것이면 예, 빨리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되는 것들은 빨리 움직일 필요가 있고, 그리고 혹시라도 정말 이제 작가님이 특히 이제 작가님이나 감독님이나 이제 자기가 딱 세계관과 이런 모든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내가 될 거라고 믿는 것이 있, 있다면 지금 혹시 피칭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 다 no를 받을지라도 시간이 지나서 그 작품이 인정받을 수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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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포기를 하지 마시고 그거를 그냥 계속 그것만 들고 있으라는 말씀은 아니고 그거를 참 좀 놔뒀다가 좀 익혀뒀다가 숙성을 시켜놨다가 다시 나중에 꺼내보는 것도 예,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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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경우들이 미국에서도 굉장히 많거든요. 십 년 만에 만들어지는 거, 뭐 이십 년 만에 만들어지는 뭐 이런 작품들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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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그때 당시에 너무 빨랐던 이야기들도 있는 거죠.
음. 그렇죠.
예.
그렇죠.
그 당시에 이런 얘기를 한다고?
음,
라고 해서 이제 너무 빨랐는데, 야, 지금은 딱 시기가 맞네 해서 피칭을 해보면 이제 십 년 전에는 다 no했던 사람이 십 년 후에는 다 원하는 작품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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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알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또 그, 뭐, 이천이십이 년 또는 이천이십삼 년, 요때 사람들은 어떤 이야기를 보고 싶어 할까라는 주제로, 예, 잠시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음. 네네네네. 네, 이 부분도 고민을 많이 하셔야지 될 부분인데, 사실은 지금, 지금 만들어지는 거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에 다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금 피칭하는 작품이 지금 나온다라는 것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게 실제적으로 시청자들한테 보일 때는 벌써 일, 이 년은 지난다라는 것을 꼭 감안하시기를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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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리고 지금 이제 코로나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많은 스트리머나 이제 이거는 케이블도 공중파도 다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그 뭔가, 어, 이야기가 재미있고 좀 어딘가 떠나서 탈출한다라는 느낌을 주고 뭔가 의미 있는 작품들을 선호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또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굉장히 뭐, 모호한데, 모호한데 어두운 이야기보다는 밝은 이야기가 좋다라는 거예요.
음, 음, 모호, 모호하죠. 예.
지금 현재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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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지금 보고 싶어 하는데 시간이 지나서 달라질 수는 있지만 현재 분들은 현재 분- 너무 이 공간에 갇혀 있고 답답함이 있으니 좀 더 넓은 세상에서 막 어딘가 떠나서 막 그 사람들이 막 움직이고 이러는 것을 대리 만족하고 싶어 한다라는 것이죠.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야기 구조가 좀 더 이 좁은 공간에서 빠져나가고 어떤 공간에서만 일어나는 이야기보다는 음. 이제 넓게 펼쳐져 있는 이야기들을 더 선호하고, 그리고 또 작품이 그냥 재밌네, 아 즐겁네 이런 어, 작품도 좋은데 또 하나는 이제 의미가 좀 있는 작품, 의미가 있는 있다라는 건 뭐 팔십 년대의 작품들 성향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 짜 쇼생크 탈출 같은 영화, 어, 그런 류의 드라마들이 지금 어, 사람들이 어, 그 이제 바이어들이 찾는 드라마죠.
예. 음. 예. 저기 그 저도 이제 그 피칭을 해본 적도 있고 혹은 뭐 피칭을 본 적도 본 적이 더 많지만 있는데 사실 저는 개인적인 성향으로는 그 되게 그 뭐 절차적 접근법이라고 해야 되나?
네네. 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요즘 뭐 요새 뭐 뭐 사람들이 타겟이 어떤 연령대 어떤 누구 뭐 성별이 어떻고 막 이러니까 이 사람들의 좋아하는 기호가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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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니까 그래서 우리 작품에도 여러 이러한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고 뭐 이러이러한 상황에서 이렇게 하는 배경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뭔가 뭐 설득력을 주려고 이게 뭐 뭔가 이렇게 딱 맞게끔 이렇게 딱 만들었다라고 하면은 저는 오히려 그게 더 싫었어요.
네. 음. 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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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걸 맞춰서 만들면 그러면 그런 작품들이 그게 바로 공동 제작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면서 가장 문제점이 되는 거예요.
아니, 뭐 음, 음.
예전에 제가 공동 제작을 하려고 무난히 노력을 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막상 공동 제작이라는 거는 자연스러운 스토리 안에서 자연스럽게 이 두 나라가 연결이 돼야 되고 두 언어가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억지로 끼워 맞추다 보면 이 나라 영화도 아니고 다른 나라 영화도 아닌 셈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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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드라마 지금 이제 스토리 만드신 분도 마찬가지지만 나는 이거를 해서 뭐 미국 사람도 보고 저기 사람도 보고 일본 사람도 보고 중국 사람도 보고 한국 사람도 보고 이런 작품을 만들 거야 하면은 그런 작품은 백 퍼센트 못 팔 거라고 확신을 해요.
음, 음, 음,
그 이유는 뭐냐면 애매하거든요. 그다음 그 사, 반대로 이거는 쓰거나 준비하거나 기획할 때는 이거는 와 한국에서도 먹히고 뭐 중국에서도 먹히고 일본에서도 먹히는 거기 때문에 대박이 날 작품이야 라고 생각하지 않고 시청자의 입장은 이거는 우리나, 우리나라 영화 아니야, 한국 영화 아니야, 이건 일본 영화 아니야, 이거는 중국 영화 아니야, 또는 뭐 한국 드라마 아니야, 일본 드라마 아니야, 중국 드라마 아니야가 돼요.
음. 음.
그래서 그 요소들을 다 갖출 거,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일부러 꾸역꾸역 뭔가를 뭐 이거에 맞춰서 이 사람 이런 거 넣고 이 사람 이거, 이거는 만들면 프랑켄슈타인처럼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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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괴물이 나와버리는 거죠.
그쵸.
예.
저 그, 그, 그게 이제 그러니까 마케팅 포인트나 뭐 설득을 하기 위한 요소로서 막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데 저는 그런 얘기가 들어가는 순간 아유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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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거죠.
그게 정반대입니다. 예. 제 개인적으로는 그게 정반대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경험상 공동 제작을 무수히 준비를 하면서 실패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도 이게 실제적으로 공동제작 영화를 준비했었을 때는 뭔가 하나가 명확하지 않으면 그냥 이거는 이 나라의 영화라고 생각하는 영화에서 뭔가 요소가 있어서 공동제작이 되지 않는 이상은 어, 두 나라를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영화는 어, 드라마는 만들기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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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렇군요.
네, 이야기상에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건 상관없습니다.
예. 그쵸, 그쵸.
없겠죠. 네, 네.
예.